민지야, 지금 모든 면의 모서리가 얼마라고 적혀져 있노? 6이라고 되어 있다. 근데 너 있잖아. 원진아, 그림이 또 망하긴 했는데 이 직육면체의 부피에 뭐를 구해야 되는데?
제곱함.
그러면 이 직육면체 구해야 되니까 일단은 시영아, 가로 세로 높이 알아야 되지. 근데 밑바닥이 정사각형이다, 아니가. 근데 여기에 딱 들어맞으니까 당연히 밑바닥도 뭐겠는데?
응?
큰 놈의 밑바닥이 정사각형이니까 여기에 꽉 들어맞는 이 직육면체 밑바닥도 정사각형이겠지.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를 다 다르게 두지 말고 AA라고 둘 수가 있어. 맞나? 그리고 희윤아, 높이는 모르니까 또 다른 문자 뭐라고 둘까? A 뒀으니까 그 다음은 B 두자. 맞나? 그 다음에 우리는 단면을 잘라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 미영아, 내가 한번 이렇게 잘라봤어. 이렇게 대각선으로. 오케이. 자, 그러면 내가 이걸 이렇게 크게 자르면 미영아, 여기 한 변의 길이 얼마야?
6.
그 다음에 여기 한 변의 길이 얼마야?
6.
그리고 안에 이렇게 비누가 들어갈 건데 민혁아, 얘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르면 직육면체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똑바로 잘라질 거 아니가, 맞지? 그러면 여기 밑변의 길이가 얼마가 되겠는데?
네. 1루트 2요.
그리고 여기 높이는 뭐가 되겠는데?
B.
그렇지. 이렇게 잡은 거 되나? 자, 그러면 성원아, 지금 닮은 비 겁나 많은 거 보이나?
안 보여요.
안 보이나?
네.
니 그리고 이 여기 길이도 다 6이다 아니가? 그럼 내가 이걸 이렇게 자르면 여기 길이는 얼마겠는데?
예. 6루트 2. 6루트 2.
그러면 동우가 이거 크게 봤을 때 무슨 삼각형인데?
이등변 삼각형.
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면 내가 이걸 이렇게 반으로 자른다라고 하면 밑변에 어디에 도착하게 될 거야?
중점.
3루트 2.
그러면 홍현아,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될 건데?
루트 2.
뭐라고?
3루트 2.
가 될 거야. 되나? 그러면 높이는 형준아, 피타고라스 써서 얼마가 되는데?
3루트
뭐라고?
몇 루트 2.
여기가 3루트이고 여기가 6이다.
3루트 2.
오케이. 자, 그러면 권도현, 내가 닮음을 두 개를 쓸 건데 네 큰 삼각형 보이나? 큰 삼각형 여기 밑바닥 얼마고?
네. 6루트 2.
그 다음에 여기 높이 얼만데?
3루트 2.
그리고 위에 홍현아, 여기 이 삼각형 보이나?
저요? 네.
이 삼각형 여기 길이 얼만데?
루트 2.
루트 2a. 그 다음에 이 전체 길이가 3루트이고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니까?
B.
B니까 이만큼은 뭐라고 할 수가 있는데?
3루트 2 마이너스 1.
그런데 얘네 둘이 서로 무슨 관계인데? 한결아.
합동 닮음.
네? 닮음 이제. 근데 한결아 여기 몇, 니 밑에 반. 자, <laughs> 건호야 여기 몇 대 몇이야?
어떤 거예요?
얘랑 높이랑 밑변.
3대 2.
에이, 거짓말하지 마.
3대 6. 1대 2.
그러면 여기도 몇 대 몇이야?
1대 2요.
그러면 한결아 3루트 2 마이너스 b 대 루트 2a가 몇 대 몇이라고?
1대2.
식 정리해봐. 시작.
누가요?
니가.
루트 2A 6 루트 2 마이너스 2B.
는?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AB에 대한 관계식이 하나 나왔는데 민지야, 우리 어디에 대한 부피의 최대값 구하기로 했었어?
직육면체
직육면체 부피식 세워봐.
A 제곱 곱하기 B.
근데 우리가 얘의 최대를 알려면 가로가 한 문자로 정리된 식이고 세로가 부피일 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데 AB가 섞여 있잖아. 그러면 원진아, 이거를 A는으로 고치든 B는으로 고치든 어쨌든 대입해가지고 정리를 해줘야겠다. 맞지?
네.
그러면 나는 B는으로 고칠 거다. 이 마이너스 2B 오른쪽으로 넘기면 뭔데? 아니 왼쪽으로 넘기면 2B는 이제 그리고 얘 쫓아내라.
네.
뭐로 묶는데? 로 묶으면 어떻게 되는데?
루트 2. 루트 2 6 마이너스 1.
그러면 시영아, B는 뭔데? B는 뭔데?
분의 2요.
그러면 희윤아, 이거 두 개 약분하면 어디에 얼마 남는데? 얘는 루트 2의 제곱이니까.
루트 2분의
그렇지, 밑에 루트 이렇게 남는다. 맞나?
네.
자, 그러면 미영아, a제곱 곱하기 이거다. 맞나? 그럼 여기에다가 뭐만 곱하면 부피식 나와?
A 제곱
그러면 루트 2분의 1은 그냥 앞에다 빼고 여기에다가 a제곱 곱해봐. 근데 내림차순으로 말해봐.
마이너스 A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.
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거 그림 그릴 거잖아. 원래 3차 그리려면 미분해야 되는데 민혁아 이거 미분 너무 쉽게 되어 있지. 어떻게 미분되는데? 뭐로 묶어지는데?
마이너스 A 제곱.
묶으면 어떻게 되는데?
A 마이너스
자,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도 있고 맞지? 그랬을 때 성원아, 니 이거 잘 그릴 수 있지? X절편 뭐랑 뭐야?
0, 6.
0이랑 6인데 0에서 뭐 해?
예.
0에서 뭐 해?
돼요.
수저.
스접해. 근데 최고차의 계수 음수면 3차 함수 위에서 내려와 아니면 증가부터야?
내려요.
내려와. 근데 이렇게 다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. 그치?
예.
그러면 변곡점 극대값 기준으로 몇 대 몇 대 몇이지 동호가?
1대 1대 1.
근데 여기 전체 길이가 얼마니까?
6.
그러면 3등분하면 다 왔습니다.
존나.
광명에 4명만 오는 날인데 4명은 다 왔습니다.
제외합니다. 네네네. 네. 네. 자, 그러면 홍현아, 극대값은 x가 아니 a가 얼마일 때 가지는 거임? 그 변의 길이가 음수일 리는 없으니까 여기 전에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. 그러면 언제 최대인데? A가 뭐일 때? 4일 때 부피값 말해봐봐봐, 형준아. A에다가 4 넣어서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곱하기
곱하기 16 곱하기 4 마이너스
곱하기 뭐라고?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야, 얘들아? 빨리 말해줘.
16 16 루트
루트 2분의 32.